수하, 오늘은 <laughs> 유튜브 그거 10분 챌린지 해볼게요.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. 여러분 시작! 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빨리 차야 해요. 와, 진짜 많다. 여러분 이제 10분 안에 신중하게 <laughs> 신중하게 골라야 해요, 여러분. 저 지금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래요. 짜잔, 이거 보세요. 진짜 재밌게 생겼다. 대형 3,000원, 2,000원. 어쩔 수가 없어, 이건 못 사.
이거 한 번 무조건 사고 싶어.
제가 만들기를 좋아해서 만들기를 사먹습니다. 이게 좋겠다. 신중하게 골라야 하는 거가 아니다. 이거보다는 이거 3,000원. 12만원에서 3,000원. 12만원 마이너스 3,000원이 됐고요. 나나야 여기 제가 살 건 아니에요. 제약도 아니거든요. 안 돼. 이거 정말 좋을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아, 아니 너무 별로돼서 너무 떨려요. 빨리 사요, 여러분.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. 여러분, 시간 많이 지난 것 같아요. 제가 만들기를 좋아해요, 여러분. 어떡해. 오케이. 일단은 치피치피.
슬라임 살까요? 슬라임 많긴 한데 별로. 이거 예쁠 것 같죠? 제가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유튜브 오늘 올릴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5, 6, 7, 8. 8,000원. 8,000원 됐어요, 여러분. 아빠.
응.
이거 여러분 벌써 많이 안 남았어요. 오, 와, 그거 볼 때가 아니었어. 지피 지피 차파차.
2층에는 안 갈 거지?
2층에는 당연히 안 가요. 이거 귀엽다. 이거 구매해야겠다. 근데 안 돼. 네. 나는 신중하게 골라야 해. 이렇게 하면 다른 곳으로 옮겨질 거야. 하나, 둘, 셋. 다른 곳으로 갔겠지롱. 살까? 이거? 와, 이거 진짜 재밌겠다.
없는 거 아니야? 아니면 저 초입 있는 보다.
레벨 1도 있고.
그건 없었지, 없네.
이건 2만원. 2만원 있긴 한데 너무 슬프잖아요, 여러분.
초입 갈까? 요,
예쁘고 같잖아요? 제가 꾸미기 같은 거를 좋아해서 이건 꼭 사야 해요. 이번만큼은 진짜 신중하게. 어디 있을까나. 시간은 얼마나 남아? 오케이. 3분 53초 남았고요. 지금 심지어 더 빠르게 찾아야 해요, 여러분.
유튜버 구독자들을 위해 사람은 여기까지는 해야
교환 환불은 영수증, 결제카드 지참 후 14일 이내에 가능합니다.
상관없네요. 정신 차려요. 쟁쟁 방향마. 냥냥냥 방향마. 아니군요. 네. 우와, 신기하다. 근데 이거 뭔가 이상해. 무서워. 그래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. 이거 옛날에 생일 파티 할 때 잘했던 건데. 와, 저거 엄청 비싸다. 이제 살 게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자, 볼게요. 자, 포카가 조금 있긴 한데 살까요? 아, 근데 귀찮아. 1,000원이긴 한데. 제가 너는 아니었네. 진짜 상쾌해, 여기는. 여기 다이소 너무 좋아요. 헐. 1분.
그만 다 살까?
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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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사요. 우와.
여행 스티커 너무 싫어. 이쯤 되면 그만할까요? 여러분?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32초 정도 남았어요. 2초 정도 남았어요. 살로룰렐로, 살로룰레요, 살랄룰랄라, 랄랄랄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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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카바카 비카바카 와카바카.
끝났다. 7, 6, 5, 4, 3, 끝.
야, 끝. 빠빠 수박 수박 빠잉.